하나 둘 셋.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제 오늘 뭐 그거라면서요? 빼빼로데이. 난 몰랐는데 뭐 뭐 이거 뭐 누가 주고 가더라고. 어. 집 앞에 와서 누가 주고 갔어요 여러분. 뭐 빼빼로 뭐 종류별로 해서 여섯 가지 정도 뭐 누가 이렇게 주고 갔네요 집 앞에. 누드 모르겠어요. 뭐, 뭐 물어볼까요? 누드 왜 없냐고? 야, 누드 왜 안 줬냐? 뭐? 내 누드가 보고 싶다고? 사실 제가 이 빼빼로 중에서 제가 먹어본 맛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예전부터 있었던 아몬드 빼빼로 이거랑 요 그냥 빼빼로 이거. 제가 사실 뭐 그렇게 초코 과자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여기 좀 관심 가는 게 하나 있네요. 누드 녹차. 그냥 녹차 아니고요, 누드 녹차. 아, 제가 뭐 이거 뭐 하려고 제가 뭐 직접 삽니까? 할 짓이 뭐 그렇게 없나. 제일 관심이 가는 누드 녹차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빼로는 사랑입니다. 빼빼로는 우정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빼빼로는 그냥 상술일 뿐. 이렇게 생겼어요. 누드 녹차 여기. 누드에다가 안에 녹차 이게 초콜릿 들어있는. 혹시 오늘 초코 뭐 빼빼로 못 받으신 분 없잖아 솔직히. 다 받지 않아? 웬만하면? 학교 여러분 학생이 많으니까 학교 가면은 다 받지 않아요? 솔직히? 띠용? 맛있네? 맛있네 녹차 여러분 이거. 음 맛있네. 무슨 맛이요? 녹차 맛 나요. 녹차 그 키캣 맛 비슷한 거 나요. 빨아 먹으라고요? 이거 빨면 나와 뭐가? 빨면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구만 이엠병알 진짜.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녹차 맛 빼빼로 처음 먹어봤는데 괜찮네. 아! 예전에 녹차 맛 빼빼로 한번 먹어본 것 같아요. 빼빼로 아니고 그 일본 거 유튜브 영상 하나 있어. 근데 누드는 아니었어. 반에 빼빼로 다 돌렸는데 아무도 다시 본인한테 안 줬어요? 그거 진짜 슬픈 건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진짜 학창시절에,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제 얘기는 아니고요. 빼빼로를 다 돌렸어 반 전체. 하지만 아무도 그 사람한테는 주지 않았다는 굉장히 슬픈 이야기. 너무 슬프잖아 그거는. 아, 본인 이야기라고? 아, 미안합니다. 진짜 있을 줄 몰랐는데 그런 사람이. 미안합니다. 내가 또 슬픈 데를 건드렸네. 힘내시고요. 하지만 솔직히 그냥 빼빼로 이거 뭐 아유 뭐 어디 교회 가면 다 주잖아 이거는. 어? 이것도 예전부터 많이 먹어봤던 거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예, 제일 늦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고 여대? 여자 좀 소개시켜줄래?
다음에는 내가 좀 관심이 가는 거는 이거 바닐라 블랙. 이거 이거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뭐가 다른 거지? 이거 이것도 까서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은 태어나서 아마 한 번도 못 받아보셨을 테니까 부들부들충 예, 핸드폰으로 방송 보면서 나는 이 나는 반 전체 돌려도 아무도 나한테 다시 안 주는데 저 너 이 새끼 또 산 거 아니야? 혼자 먹고 싶어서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 이게 화이트 쿠키고요. 이게 블랙 쿠키입니다. 차이가 뭐죠? 블랙 쿠키가 오히려 화이트 같은데? 그죠? 이게 블랙 쿠키고요. 이게 화이트 쿠키예요. 아, 근데 이거는 그거다. 바닐라 블랙 쿠키. 이거는 그냥 화이트 쿠키. 오케이? 바닐라 블랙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가 뭐야? 근데 바닐라 블랙보다는 화이트가 더 맛있네. 그 이유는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달려있는 쿠키 같은 거 있죠? 이게 화이트 쿠키가 훨씬 많아요. 근데 초코 발려있는 거는 이 바닐라 블랙이 훨씬 많아. 아, 몰라. 뭐 이거 뭐 알아서 뭐예요 사실. 차이를 사 먹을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사실 저는 여러분 초등학교 때 이후로 제가 한 번도 빼빼로 누구 줘본 적이 없습니다. 받아보기만 했지. 이유가 있어요. 초등학교 때 저 약간 슬픈 사건이 있었거든. 제가 초등학교 때 좀 이렇게 빼빼로데이 때 그, 그 당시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나 사 학년이었, 사 학년인가 그랬어요. 제가 학교 앞에 그 문방구 같은 데서 빼빼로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빼빼로 그걸 사서 걔를 줬어요. 제가 좋아하는 애를 줬는데 학교 끝나고 보니까 그게 버려져 있더라고요 여러분. 어린 마음에 굉장히 충격을 받고 저는 그 이후로 진짜 한 번도 산 적이 없습니다. 빼빼로를. 너무 같아가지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 정도면 한 몇, 이십 개인가 될 텐데 그거 얼마나 비싼 건데. 야, 보고 있냐 혹시? 왜 그랬니 너 그때? 뒤질래 진짜? 그러지 마 너. 그렇게 살지 마 인생. 아 진짜 열받네 갑자기. 암 그랬습니다. 너 왜 그랬냐 그때? 진짜 그렇게 살지 마. 아무리 초등학교 때였지만. 보고 있으면은 정식으로 사과하길 바란다. 진짜로. 내가 너 때문에 빼빼로를 못 사 먹어. 빵! 뻑큐 날리라고? 아, 그래볼까 진짜? 왜 그랬냐 진짜? 야, 그러지 마 진짜. 녹차가 제일 맛있네 지금까지는. 다음은 초코 쿠키와 요거 알몬드. 근데 난 진짜 궁금해 여러분. 그 이거를 제가 받은 거 아니잖아요 막 이렇게 자꾸 씨부리는 애들 진짜 마인드가 너무 궁금한데 본인이 못 받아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면은 조금 좀 여기에 이 뇌에 주름이 없나? 이렇게 다리 위로 이렇게 뇌를 폈어요? 초코 쿠키 달다고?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못 받았나 보죠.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 계속 똑같은 말 반복하니까 아니라는데 뭘 그렇게 뭐 하려고 내가 그걸 속여요. 내가 그걸 뭐 하라고 거짓말을 해요. 제가 샀으면 또 샀다는 그거대로 또 재미가 있는 거지. 제가 샀으면은. 아니니까. 근데 아닌데 어떻게 내가 거짓말을 뭐 제가 거짓말을 할 필요도 없고.
진짜 oh my god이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음. 요게 초코 쿠키고요. 아주 시까맣죠? 이것도 아주 시까만데 중간중간 허옇게 박혀있는 거. 이게 아몬드, 이게 초코 쿠키. 초코 쿠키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달다. 근데 이거는 어우, 너무 단데 진짜? 단데 너무 달아요. 이 아몬드는 근데 제가 예전부터 좀 좋아했어요. 여러분, 이거 빼빼로 받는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이거 뭐 받는다고 뭐 좋은 건가? 하긴 학생 때는 학생 때는 좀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그 있잖아, 뭐 빼빼로데이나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때 다시 어? 학교 딱 끝날 때 책상 위에 그런 게 얼마나 올려져 있나, 그게 조금, 그게 전 참고로 남고 나와가지고 저희 땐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남자끼리 절대 안 줘요. 저는 뭐 남고를 나와서 남고에서는 <laughs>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저의 이상형이요? 여러분들 중에 저의 이상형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마지막 이거 하나 남았네요. 아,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짜증나. 주신 건 감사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확실히 양이 근데 차이가 진짜 창, 참김값 다르다. 지금 이 나머지 요 이런 이것들은 한 통에 삼십이 그램이에요. 삼십이 그램. 근데 요 오리지널 이거는 사십육 그램으로 굉장히 양이 많다는 거 아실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 이게 탑이네. 오리지널. 아, 지긋지긋한 맛. 이거 그거 하잖아요, 여러분. 학교나 그런 데 가면은 빼빼로 게임 이거 해가지고 뚜 뚜루 뚜. 요즘에 이런 거 안 하나? 빼빼로 게임? 아니, 남고 말고 대학교 가서 여러분. 아니, 고등학교 말고. 고등학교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아, 진짜. 그럼 빼빼로도 먹지 마! 오. <laughs> 어디 갔지 나머지는? <laughs> 아이씨, 큰일 났네. 바퀴벌레 생긴다고 이거. 아, 이거 이거 참 곤란한걸? 대학교 엠티 갔을 때 이상형 여자가 있어. 딱 빼빼로 게임. 에? 이러면 딱 씨씨 하는 거죠, 여러분. 뭐야 이거. <laughs> 빼빼로 게임 이런 거 안 해요? 너무 이거 올드한가? <laughs> 고개 돌려야지 이렇게. 저랑 빼빼로 게임 하실 분. <laughs> 게임하죠. 배스킨라빈스 삼십일. 배스킨라빈스 삼십일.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빼빼로데이 날 십일월 십일일 네, 빼빼로데이 날 제가 빼빼로를 먹어봤는데요. 뭐 사실 이제 저는 이런 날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거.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여러분 사실 다 상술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음, 롯데에서 만들어낸 그런 데이데이. 하긴 근데 이런 게 또 좋은 점도 있죠. 좋은 문화가 되긴 됐죠. 어떻게 보면은 이성과 친구들 사이에 이렇게 우정과 사랑을 아주 돈독히 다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도 했는데, 저는 뭐 여자친구가 있을 때도 저는 이런 거를 진짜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요. 하, 뭐 그런 걸로 삐지면 뭐 네네네네. 맛있게 먹고요. 이 빼빼로 준 분, 예. 고맙다. 빼빼로가 더 또 있어요. 택배로 또 대기 중입니다. 뭐 일 년치 먹을 거 그 정도 있어요. 빼빼로는 저 한 달에 한 번씩밖에 안 먹기 때문에. 자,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맛있는 빼빼로로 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